<clears throat> 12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연기라고도 하고 12인연이라고도 하고 그러죠. 무명, 행식, 촉수, 애, 취, 애, 그러나 아무튼 그래 시작해서 생노사로 끝나는 연수적인 과정을 그 12연기라고 말합니다. 이제 불교 사전에 우리가 흔히 보면은 부처님이 대단한 아주 위대한 가르침, 우리가 모르는 가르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하고 그렇게 짐작해서 그러나 그 12연기에 대해서 조금 자꾸 뭘 미화하려고 그러고 의미를 부여하려고 그러는데 별로 설득력이 없어 보입니다. 12연기에 대한 해설들이. 이게 부처님이 직접 설하셨는지 아니면은 후대 고승들이 그렇게 제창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12연기는 중요한 설이기는 한데 내가 생각할 때는 아주 단순하고 명쾌한 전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존재가 무명에서 출발한 그런 행, 무명에서 출발하는 의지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생노사로 귀결되는, 생노사는 불교에서 관용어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번뇌의 세계, 윤회의 세계를 생사의 세계라고 그렇게 말하죠. 낳고 죽는 세계가 생사의 세계, 윤회하는 세계라고 이렇게 관용적인 표현으로 합니다. 그런 과정을 그 12연기라고는 그런 과정, 저기로 표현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12연기는 사실 그래요. 실제로 그 12연기에 대해서 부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죠. 이거는 내가 내가 태어났으나 태어나지 않았으나 상관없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것에 대한 설명이에요. 부처님이 특별히 발견하는 저기가 아니고 이미 존재했던 거예요. 불교에서 천명하는 방식으로. 그것은 무명에서 출발해서 윤회로, 무명 생의지로 출발해서 행을 다하는 이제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무명은 우리 생명의 본질에 대한 얘기예요. 생명의 본질이 처음부터 맹목적이고 그 맹목적인 의지를 가지고 있고, 그것은 윤회로 귀결되는, 그러니까 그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 얘기를 왜 했을까? 윤회로 된다는 얘기를 왜 했을까? 이 부처님이 설하신 윤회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윤회하지 않는다면 윤회에서 벗어나는 게 필요 없죠. 우리가 윤회한다는 전제를 그 12연기에서 말한 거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인간만이 유일하게 그 다른 동물하고 다르게 이렇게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존재로 이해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더 계획하고 더 확장된 그런 의식을 통해서 그걸 성취하려고 하는 그 존재는 인간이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한때 서구 종교에서 말했던 것처럼 악마하고 천사하고 그 중간 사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인간은 과거로 동물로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본능에 의해서 살 수 없어요. 다른 이성과 교육을 통해서 더 나은 삶을 발견해가는 그 존재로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런 걸 다 포기하고 동물로 돌아가서, 동물이 어찌 보면은 고양이나 저기 개가 편안한 것 같아서 마음의 고통을 안 받는 것 같아서 그런 어떤 시인도 그렇게 말했죠. 그러지만 우리는 다시 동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다른 하등 동물로 돌아갈 수 없어요. 그렇지만 이 상태로, 이 인간 이 상태로는 고통을 받지 않고 마음이 늘 평화롭고 늘 행복한 존재는 없다고 단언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이 많아도 권력이 많아도 다른 욕망이 충족돼도 여러 가지로 우리는 부족하고 고민하고 이런 특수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윤회하는 존재죠. 인간만이 독특하게 가진 그런 딜레마이고, 인간만이 그런 딜레마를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가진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12연기는 그런 점에서 우리가 해탈을 지향한다고, 해탈하고자, 윤회에서 벗어나고자 한다고는 그 명제를 충족시키는 전제 조건으로서 12연기가 설해졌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윤회하는 존재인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나 천국 안 필요해. 불교에서는 극락이라고 그러죠. 극락을 불교에서는 죽어서 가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그렇게도 말하긴 하지만, 천국이라는 것을 인연이 닿으면은 떨어지는 거, 잠깐 인연이 허용되는 범위, 인연이 허용되는 범위에서 천상도 극락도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고, 인간은 끊임없이 윤회한다고 그래요. 윤회하고 그것을 벗어나는 것을, 윤회에서 벗어나는 것을 해탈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해탈은 어찌 보면은 조금 추상적인 개념일 것 같아요. 개념으로 이해할 수 없고, 사실은 이게 이제 증험, 실증, 증험해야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우리가 처한 어떤 고뇌라든가 고통이라든가, 불교에서는 기쁨의 세계조차도 대단히 유한한 거다고 하는데, 우리는 정말 잘 모르죠. 그 부처님이 전제하신 해탈의 세계에 대해서 정말 모르죠. 정말 몰라서 부처님께서 설명하기 어려웠고 우리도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지만 우리의 존재, 인간이라는 존재의 배경이 윤회하는 존재로 돼 있고, 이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유일한 존재다. 그리고 그마저도 보통 일반 사람들은 먹고 살고 또 명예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이렇게 하느냐라고 우리가 자기의 그런 인간의 특성에 대해서 별로 생각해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마 니체가 그런 말 했죠. 인간은 외주를 타는 고개하는 그 저기처럼 뒤로 갈 수도 없고 이대로 머물 수도 없고 앞으로 나가기도 어렵고 그러다. 인간만이 조금 딜레마, 정신적 딜레마를 가지고 있는 존재 같습니다. 나는 이것을 극복하는 것이, 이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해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벗어난다는 것은 조금 말이 미묘하긴 하지만 그 벗어난다는 것이 대단히 추상적인 언어인 것 같습니다. 내가 이해한 바로는요. 그래서 12연기가 그런 인간의 특성을 설명하기 위한 전제로 설해졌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12연기는 부처님이 태어났으나 태어나지 않으셨으나 이미 존재했고 항상 존재해왔던 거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그러죠. 12연기에 대해서 결론으로 말하면은 12연기는 인간의 무명에서 출발해서 생사로 끝나는 인간의 유한성, 인간의 한계에 대해서, 윤회하는 윤회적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